오랜만에 친구들 만나는 동창회 자리에 가보면 유난히 세월의 공격을 많이 받은 친구들이 있죠. 태그 걸어보세요. 그런데 정말 슬픈 사실, 이들의 수명이 실제로도 짧을 수 있다는 겁니다. 책 늙지 않는 비밀은 인간의 노화와 텔로미어에 대해 다룹니다. 여기서 잠깐, 텔로미어란 염색체 끝에 붙어있는 디엔에이 조각인데요. 세포 분열이 일어날 때마다 짧아집니다. 즉 텔로미어가 닳는 속도를 세포의 노화 여부와 수명을 파악하는 데 참고할 수 있죠. 자, 관련 연구도 진행이 됐습니다. 연구진은 평가자들에게 사진만 보고 개인의 나이를 추정케 했습니다. 그 결과 평균적으로 나이가 들어 보인다고 지목받은 사람들은 실제로 텔로미어가 짧았다고 합니다. 건강이 안 좋을 확률도 높았습니다. 더 쇠약하고 기억력 검사 점수도 낮았고 공복 혈당과 코르티솔 수치가 높았으며 심혈관 질환 징후도 보였습니다. 하지만 텔로미어의 길이를 길어지게 할 수도 있습니다. 미국 캘리포니아 대학의 연구 결과 명상센터에 삼 주 동안 머물면서 집중 명상 훈련을 한 숙련된 명상가들은요, 훈련을 시작할 때보다 백혈구의 텔로미어가 더 길어졌다고 합니다. 생활습관의 변화도 중요합니다. 채식과 저지방 음식을 먹으면서 꾸준히 걷는 운동을 했던 실험 참가자들은 오 년간의 추적 연구 결과 텔로미어 길이가 십 퍼센트 길어진 것으로 조사됐거든요. 자, 잊지 마세요. 노화는 텔로미어와 관련 있다는 사실. 조금 더 자세한 연구 결과가 궁금하시다면 자, 이 책을 한번 읽어보세요.